제네시스 디에이치를 사기가 지금 정말 좋은 시기예요. 정말 너무 싸요, 너무. 근데 디에이치를 망설이시는 분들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연식이죠. 디에이치가 나온 지가 이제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니까요. 그래서 지팔십을 알아보시는 분들한테는 아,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너무 가격 차이가 비싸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죠. 뭔차살카에서 가지고 나왔으니까 당연히 전국 최저가고요. 옵션이요? 어라운드뷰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쫙 한번 와주셔야 돼요. 아, 썬팅 왜 이렇게 짙게 해놨어? 다 비밀이 숨어 있으니까 짙게 해놓은 겁니다. 안쪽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조건으로 어라운드뷰에 베이지 시트, 전동 트렁크도 있어요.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지팔십. 당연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가지고 나왔으니까 전국 최저가예요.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이 프리미엄 럭셔리라는 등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이 아래 럭셔리도 있고 한데 프리미엄 럭셔리부터 우리가 대형 세단에서 원하는, 그러니까 케이 나인으로 치면 제가 플래티넘 투 들어가면 원하는 거 대부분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지팔십에서는 프리미엄 럭셔리 정도 들어가면 우리가 원하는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추가 옵션까지 보세요. 이건 지금 말씀 안 드릴 겁니다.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안에 들어가서 지팔십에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나왔고요. 추가적으로 안쪽에 베이지 시트는 확인을 하셨을 거고요. 얼마여야 최저가라 생각하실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근데 이 차량은 오늘 제가 천팔백오십만 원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면 외판부 단순 교환과 리어 펜더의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차량을 가지고 나온 부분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야, 저 가격이면 이제 키로수가 많겠다. 십이만 킬로가량, 현재 약 십일만 구천 킬로가량밖에 주행을 안 해서 연식 대비해서 또 적정 키로수, 오히려 또 낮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디에이치 지금 너무나 가져가기 좋은 시즌입니다. 딱 하나, 연식 때문에 걸려 하시는 분이 너무나 많으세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말 등록 이천십칠 년형으로 연식까지도 제네시스 디에이치에 비해서 훨씬 더 챙겨가면서 안쪽에 전자기어봉 들어가고 외관에 조금의 변화가 있는 부분 알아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에이치를 옵션 좀 들어갔다고 천오백, 천육백, 천칠백만 원대에 가져갈 바엔 천팔백오십만 원에 지팔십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소개하고요. 아직 제가 밝히지 않은 추가 옵션 하나, 안쪽에 특옵션으로 베이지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 이 차량을 차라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앞쪽 라인, 저는 이 쥐색 바디에 대해서 호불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검정색, 흰색 바디만 찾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쥐색 바디인 거 저는 사실 좋아하는 색상이고 너무나 잘 팔리는 색상이라, 그리고 안쪽에 베이지 시트 선택하시는 거 보면 알겠지만 애초에 좀 남들과는 다르길 희망하셨던 것 같아요. 지팔공에서 쥐색 바디가 많이 팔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쥐색 바디를 가지고 있다 정도는 참고를 해주시고요. 앞쪽 라인 전체적으로 당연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지팔공급에서 할로겐 라이트 쓰지 않습니다. 당연합니다. 앞쪽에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다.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절반가량, 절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스크래치가 좀 보이네요. 요건 굉장히 아쉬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조수석 쪽 외판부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요런 문콕 때문에 생긴 부편 처리 한두 개 정도 보여지고요. 요쪽에도 여긴 정말 작은 튐들이다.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 외에는 여기도 정말 커다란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영상에 보이는 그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시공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너무 짙어서 불호인 분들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썬팅지 짙은 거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대로 봐주시면 좋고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절반 이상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보게 되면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참고해 주시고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프리미엄 럭셔리라서 가져갈 수 있는 뒤쪽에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어... 못 가져가요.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격 대비해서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영상에도 많이 달려요. 아, 이게 없어서 아쉽네요. 아, 이게 없네요. 늘 말씀드리지만 가격 대비해서 가지고 나올 수 없는 옵션들 최대한 보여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이 가격대에 지팔공에서 프리미엄 럭셔리를 만나보기가 정말 굉장히 어렵다. 근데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까지 왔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도 가져가실 수 있고 어라운드 뷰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라인도 한번 쭉 볼게요. 네, 반대편에는 문콕이랑 살짝 스크래치들이 잘게 잘게 보여졌는데 이쪽은 반대편에 비해서 준수합니다. 확실히 조수석 쪽이 실수가 많으니까 그냥 정말 이런 콕 흔적 정도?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네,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알, 알았어.
특옵션 언제 보여줘요?
이 정도만 봐주세요. 특옵션 보러 가시죠. 이 열로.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열에 먼저 탑승을 딱 했습니다. 특옵션이 뭐냐? 이 베이지 시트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옵션 아직 소개하기 싫다. 옵션부터 살짝 또 한번. 이쪽에 이렇게 리어 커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당연하고요. 사운드는요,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뒤에 전동 리어 커튼도 있는 거 참고만 해주시고요. 차잘알 분들은 예상을 하셨을 것 같은데 특옵션은요, 이거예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동 시트인 거야?
이 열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요 끝난 것 같죠? 이 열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에 통풍 시트도요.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렉시콘 사운드 확실히 좋아요. 얼마나 보여드려야 만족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소개해드렸던 G 팔십 차량 중에 가히 역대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영상을 직접 참고해보셔도 됩니다. 뭔차살카에서 소개했던 천칠백, 천팔백만 원대 차량에 G 팔십이 나오기만 해도 사실 싼 거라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천육백만 원대에도 한두 번 정도 소개를 했었던 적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 럭셔리요.
럭셔리잖아.
다 럭셔리. 다 럭셔리였습니다. 근데 G 팔십은 사실 럭셔리만 들어가도 여러분이 원하는 옵션, 일반 차에서는, 일반 차랑 비교했을 때는 진짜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laughs> 이런 특옵션, 이건, 이건 다, 이건 특옵션이고요. 이 베이지 시트는 특별한 점이 아닐까 싶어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어, 굉장히 비싼 추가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기본 등급 자체도 프리미엄 럭셔리라 뭐 walk-in 시트 이런 거 당연합니다. 당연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떠세요? 이 열에서도 살짝 저는 뻑이 가는데 <laughs> 일 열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내가 잘못 본 건가? 키가 왜 살짝 브라운인 것 같지? 키가 살짝 브라운 색깔인 것 같은데 예쁜 키, 별건 아니지만요, 디에이치에서 G 팔십으로 넘어오면서 키도 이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뭐 중요한 부분이니까 사실 원래 제네시스 디에이치 키 옆에다가 띄워드릴게요.
원래 뭐해?
되게 못생겼죠? 이 연식 차이는 어쩔 수 없다는 게 많은 걸 바꿔주진 않았어요. 디에이치에서 G 팔십 넘어오면서. 근데 조금 더 이런 사소한 부분들까지 챙겨갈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메모리 시트 당연합니다. 이제 옵션 소개를 제가 조금만 빨리 해볼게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핸들도 전동인 메모리 시트, auto light, auto 와이퍼, steering wheel 컨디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핸들 커버 굳이 안 씌우고 사용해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현재 실키로수 십일만 구천육백육십팔 킬로미터가량 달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십이만 킬로미터 안 달렸지만 십이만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대라고 하면 또 욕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레 겁먹어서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블루링크 들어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제 눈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어요. 블루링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순정 내비게이션, 앞만 보면서 주행하시면 됩니다. 다 얘가 알려준다고 말씀드릴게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폰 프로젝션 당연히 가능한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특옵션, 근데 이게 그 어라운드뷰 기능이요, 가면 갈수록 발전하고 있어요. 이 그랜저 에이치지에도 옛날에 고급 옵션 들어가면은, 고급 등급 올라가면은 어라운드 뷰가 들어갔는데 지금이랑 비교하면 너무 짜치죠. 근데 요때부터 어 진짜 깔끔해졌다라는 느낌을 제가 실제로 받았기 때문에 어라운드뷰 기능 특히나 대형 세단에서는 가져가면 좋습니다. 차가 훨씬 커지기 때문에 주변을 좀 더 작은 차 운전하시는 분들이 운전할 때 조금 더 안정감을 얻을 수 있는 옵션이죠. 아까 렉시콘 사운드 들려드렸고요. 공조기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날이 추우니까 에어컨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에어컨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잘 나오고요. 렉시콘 사운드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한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가장 부러워하는 옵션입니다. 전자기어봉. G 팔십으로 넘어와야 이게 들어가요. 딸깍.
딸깍. 버튼은 파킹은 버튼으로 이렇게. 제네시스 디에이치에서 가장 많이 바뀐 옵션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외관의 아랫부분 튜닝된 거 아닙니다. 요거예요, 요거. 전자기어봉이 들어간다는 거. 이 전자기어봉은 사용자한테 정말 만족감을 주는 옵션이고 사실 비쌀 거 아니에요? 간단한 논리로 드르륵 드르륵 말뚝 박아놓은 기어봉보단 전자식으로 처리하는 게 훨씬 비싼 부품이겠죠. 전자식 기어봉이 들어간다는 점. 어, 여기 왔으니까 한 번 더 설명드리는데 전좌석 전동 시트고요, 전좌석 열선 시트고요, 전좌석 통풍 시트입니다. 이 열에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할게요. 뭐 프리미엄 럭셔리니까 가운데 당연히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 일단 첫 번째 장점은 그냥 싸요. 이 차량이 이 가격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그냥 싼 겁니다. 근데 사고도 없이 키로수도 좋아요. 근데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근데 프리미엄 럭셔리에 뒷자리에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거, 이런 매물 찾아보세요.
팀장님, 저 궁금한 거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뭐야?
뒤 휀다 판금인데 그건 왜 사고로 안 들어가요?
어, 뒤엔더 판금은 사고 이력에 따라서, 그 판금의 정도에 따라서 성능점검 기록자가 판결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아, 이 정도 판금은 진짜 단순 판금이네, 이건 사고랑은 무관해 라고 하게 되면 무사고 처리가 되는 거고요. 어, 여기 이거는 말이 판금이지 거의 뭐 다 판치고 나서 뭐 다 했네 뭐 이렇게 보여진다면 그건 사고 처리가 되는 거예요. 뒤엔다 같은 경우에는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고 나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뭐 이거를 어떤 커미션이 있었다 이런 생각은 해주시면 안 되고요. 성능 기록부 그대로 고지하고 판매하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마지막은 빠르게 그냥 끝낼게요. 이 가격에 이 옵션 이 등급 이 킬로수 절대 못 가져갑니다. 우측 하단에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금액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